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으로 한미 연합 훈련 축소 계획까지 논의되고 있습니다. 한미 양측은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마지막 세부 사항을 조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시몬 기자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한미 양국은 군사 훈련을 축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워싱턴의 펜타곤에서 열린 한미 국방장관 기자회견에서 양국은 빠르면 오늘 밤 결정해 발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양측은 현재 마지막 세부 사항을 논의하고 있다면서 발표는 주한 미국 사령부가 한국군과 함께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미 양측은 코로나19가 대구 지역에 확산하고 한국군에서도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부터. 한미 연합 훈련의 축소에 대해 협의에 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s a global economic powerhouse and an equal partner in the preservation of peace on the peninsula, South Korea can and should contribute more to its defense. 통상적으로 연합 훈련은 지위서 연습으로 진행되 왔습니다. 병력이나 장비의 실기동이 아닌 시뮬레이션 형식으로 진행하는 방식으로 표면적 방식은 CPX지만 미국 본토나 주일 미군 기지에서 반입된 전차 등 지상 장비와 항공기 일부는 실제로 기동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에스퍼 장관은 기자회견에서 연합훈련이 축소되더라도 미군의 준비태세에는 영향이 없다고 강조했지만 군 당국은 이번 결정이 코로나19로 인해 미군의 중대한 영향을 끼치는 첫 사례가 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수원입니다.